자, 이 시간에는 제안이나 권유의 표현에 대해서 공부 좀 할 건데, 뭐 간단합니다. 이거는 첫 번째 보면 나를 포함해서 상대방한테 권유, 즉 내가 포함된 거잖아. 그럼 우리말로 뭐야? 우리잖아, 우리, 그지? 함께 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래서 let's라는 건 다 알고 있죠, 그죠? 뭐뭐 합시다, 뭐뭐 하자. Shall we? you가 포함된 we죠, 우리, 우리 뭐뭐 할래란 뜻이야. 그러니까 why don't we? 자, we죠. 그죠? 우리 뭐뭐 할래 또는 뭐뭐 하는 것이 어떠니? 뭐 이런 뜻입니다. 자, 얘들 보면 각각에 대해서 자, 동사 원형이 왔죠. 이렇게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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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how about 또는 what about 하면 얘들은 전치사기 때문에요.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동명사 형태가 옵니다. ing 형태가. 의미는 같아요. 자, 밑에 보면 Let's go to the movie tomorrow 돼 있죠. 그래서 내일 영화 보러 가자. 그랬더니 좋대. 자, what time 돼 있죠. 몇 시에 너 집에 가기 원하니? 그랬더니 Why don't we leave? 자, 우리가 여기서 열 시에 떠나는 것이 어떠니? 라고 이렇게 그 권유하고 있네요. 자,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권유나 제안을 하는 표현. 상대방이죠. 즉, 여기는 내가 포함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죠. 오직 뭐다? 너한테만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봐. you가 왔죠. 위에 봐. 얘, 여기는 뭐가 왔어? we가 왔죠. 여기는 you가 왔어요. 의미가 다르죠? 자, go to see a doctor 하면 이제 병원 가라는 거지. 병원 가는 거 어떠니? 자, should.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뜻이죠. 너 병원 가야 한다. 자, would you like 하면 이것도 제안이죠. 뭐뭐 하기 원하니 라는 뜻이에요. 보통 이제 would you like는 그냥 어, want랑 의미가 조금 비슷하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야, 너 병원 갈래? 이런 뜻이야. 그래서 자, how about이나 what about은 상대방한테 어떤 것을 권유할 때 상대방한테 권유하, 권유하기도 했지만 어, 위에 뭐, 뭐 위에서 뭘로 배웠죠? 같이 하는 것도, 그죠? 같이 할 때도 우리가 같은 표현이었죠. 그죠? 그래서 같이 권유, 권유, 권유할 때 하는 경우도 쓰더라. 자, 나 이 자켓 안 좋아 그랬더니 뭐야? 저거 어떠니 뜻이죠. 그러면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란 뜻이야. 생각하기에 should take a rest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휴식을 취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랬더니 어, 충고 감사하대. 자, 그 다음에 자, 창백해 보이더라. 그죠? 병원 가는 것이 어떠니? 라고 했더니 고맙대. 나 그렇게 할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너 이제 뭐 관광 갈래? 관광 가기 원하니? 그랬더니 thank you라고 하는 거죠. 밑에 보면 이제 would you like to랑 이제 want랑 비슷하다고 했는데 비슷하다고 했지 같다고 하진 않았어요. 그죠? 저는 지금 저녁을 먹고 싶습니다. 저녁을 달라는 이야기 혹은 같이 먹자는 매우 공손한 표현인데 그냥 그냥 얘는 그냥 그냥 하는 얘기란 얘기죠. 같은 어, 약간 비슷하지만 의미는 조금 다른 그런 표현이더라.